네, 이번에는 금요일마다 찾아오는 화제 일 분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도 아이가 다섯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극중 안재욱 씨 상태 역할을 맡았었죠. 아, 정말 멋집니다. 어떤 멋짐을 보여줬을까요? 바로 확인해 보시죠. 자, 한 주간 시청자들을 사로잡은 화제 일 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나 믿으라고 했잖아요.
아, 멋있어. 세상 어디에도 없을 일 등 신랑감 이상태. 내 여자의 행복이라면 뭐든지 하려고 하는데요.
저 집 구하려고 해요. 재혼해서 같이 살 집.
자, 미정은 집에서까지 업무에 시달리고 있죠. 새 아이를 키우기도 하고요. 한편 아이들은 뭘 하나 했더니 상태의 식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 엄마다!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라면 다섯 명의 아이들도 거뜬하게 돌보는 듬직한 남자인데요.
왔어요?
네.
미정에 대한 배려, 전 장인 장모 앞에서도 발휘됩니다.
이게
내가 자네 재혼하는데 해줄 건 없고 이걸로 집 얻는데 좀 보태게.
어머, 어머나 그래. 아 그래, 그래 잘 됐네 이서방. 그렇게 해, 어?
죄송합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이 돈은 받을 수 없습니다. 집 얻는데 이 돈 들어간 거 알면 그 사람 마음 쓰일 거고요. 이번엔 마음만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 구하는 건 그 사람하고 잘 상의해서 해결할게요.
미정이 속상해할 것 같은 일은 애초에 시도조차 하지 않는 모습이죠.
다행이다.
그녀를 향한 사랑과 배려의 정점은 따로 있었는데요.
우영이 너무 걱정하지 마요.
부모님 가게로 찾아간 상태인데요.
아니, 주말에 인사 오기로 해놓고 갑자기 웬일이야?
그래, 온다는 전화도 없이.
주말에 집으로 인사드리러 갈 건데요. 그 전에 엄마 아버지한테 미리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
예, 미정이 없는 자리에서 어떤 부탁을 하려고 온 걸까요?
걱정되는 일이 있더라도 그 사람이 아니라 저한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그 사람 상처가 많은 사람이에요, 엄마. 지금도 엄마가 허락하셨다고 하더라도 아직 긴장될 거고 걱정되는 일도 많을 거예요. 제가 또다시 상처 주고 싶진 않아요, 엄마. 그냥 아들 결혼 손 가는 일 없이 편하게 시키신다고 생각하지.
예, 멋지긴 한데 이게 저러면 오히려 더 시집살이를 살지 않을까요? 아무튼 멋집니다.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상태의 매력, 이번 주에도 발산됩니다.